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바르고 올곧고 인간적이면서 나중에 한 방이 있는.
끄락 주적들 떨더만.
안민석 비서실장은 되게 비겁한 인간입니다. 또 저 살기 위해서 비겁해지는 건 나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.
외로워서 살리구나 석상민. 그 와중에 돈은 깔끔하게 챙겼네. 그지 새끼.
천재 히키코모리 도끼 있는 해커입니다.
30만 원 개새끼.
자신의 커리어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은 인물입니다.
희준이는 소심하고 겁 많고 덩치에 비해서 좀 모자라지만 그래도 순수한 청년입니다.
이제 괴물 역할을 해주신 분들이 진짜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괴물의 구현이 얼만큼 현실화가 될까 뭐 되게 기대되고 궁금했었는데 처음 현장에서 보고 아, 진짜 어마무시하구나. 사람들도 많고 스태프분들도 많은데 알고 제가 봐도 무섭더라고요.
이 괴물도시를 보실 시청자 여러분께 미리 말씀드립니다. 아, 겁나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
저희 괴물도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눌러주세요.
괴물도시 정말 재미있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재밌게 봐주십시오.
<laughs> 아, 네, 괴물도시 여기 계신 배우분들하고 그 스태프분들하고 정말 열정적으로 만든 작품입니다. 재밌게 봐주십시오.
퀄리티 있는 괴물을 보실 수도 있지만 사회에 한 방을 던지는 메시지도 있으니까 재미나게 봐주십시오.
네,
괴물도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